토트넘 앗스퍼 레전드 손흥민 선수가 계약 기간을 일 년도 차에 남기지 않는 상황이 지속되면서 온갖 이적설들이 흘러나왔었고, 급기 이번 일월 이적 시장이 열리는 시점까지도 계약이 되지 않으면서 보스마 적용까지 받는 불안한 계약 상황이 됐었는데, 마침내 손흥민 선수는 자신이 십 년간 헌신한 클럽 토트넘 스포와 일 년의 계약을 연장했고, 실제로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 아스퍼 일 년 계약 연장이 아닌 장기 재계약을 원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손흥민 선수의 계약 만료 시점이 다가오면서 손흥민 선수가 에로 토트넘 스포를 떠나게 될 것이다, 아니면 다른 구단으로 이적할 것이다 등 손흥민 선수에 대한 정말 온갖 루머들과 소식들이 쏟아졌었죠. 이는 많은 토트넘 마스 팬들에게 엄청난 혼란을 야기시켰었는데, 아무래도 손흥민 선수는 지난 십 년간 토트넘 마스에서 자리를 지켜온 레전드 선수이자 지난 시즌에도 십칠 골 도움이라는 리그에서 공격 포인트를 무려 이십칠 개나 기록하면서 여전한 기량을 과시한 선수이자 토트넘 스포의 캡틴으로서 정신적 지주 역할까지 다양한 부분에서 중요한 역할을 갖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를 공짜로 보낸다는 것은 자본의 극단적인 효율성을 추구하는 다니엘 레비 회장에게는 절대로 용납할 수가 없는 일이었고, 결국 손흥민 선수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자로 토트넘 스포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일 년 계약 연장 옵션이 발동이 되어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마감되는 계약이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로 일 년 더 연장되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의 이번 계약 연장에 대해서는 많은 팬들이 아직까지도 도 불만을 드러내고 있는데, 아무래도 손흥민 선수가 이번에 체결한 계약은 정식 재계약이 아닌 기존에 가지고 있는 옵션이 발동된 것이란 부분에서 손흥민 선수의 대우가 이게 맞냐는 등의 주장들이 나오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물론 이천이십육 년까지 계약이 연장이 되면서 일단 당장에 보스만 룰에서는 벗어나긴 했지만 장기 계약을 맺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올해 말이 되면 또다시 보스만 룰 적용이 되냐 마냐 하는 똑같은 상황에 다시 놓이게 될 텐데, 그런 와중에 이에스피엔스 전해온 소식에 의하면 실제로 선 선수는 토트넘 아스퍼 일 년이 연장이 아닌 장기 재계약을 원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손흥민과 토트넘 스포의 일 년 연장 계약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밝혀졌다. 토트넘 스포가 손흥민과 아무런 협상 없이 일 년 연장 옵션을 임의로 발동했다는 주장이 나왔다.
손흥민은 당초 토트넘 아스와 장기 계약을 원했던 것으로 보인다. 글로벌 매체인 ESPN 손흥민은 새로운 장기 계약을 희망했다고 보도했지만 아무런 대화도 이루어지지 않았고 토트넘 스플은 단순히 이미 가지고 있던 옵션을 그냥 행사하기로 결정했다고 보도했다. 토트넘 마스의 일방적인 결정으로 손흥민의 미래에 대한 모든 추측은 종식되었다. 손흥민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토트넘 스포와 계약을 이어갈 예정이다. 하지만 여전히 원망스러운 분위기다. 스펜의 주장에 따르면 구단의 레전드인 손흥민에게 장기 계약 체결 의사를 묻지 않았다는 것이다. 즉, 손흥민을 자유계약 선수로 방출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공개적으로 표명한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인터뷰만 봐도 손흥민은 내년 토트넘 마스에서 마지막 시즌을 보 보내는 선수가 될 듯하다. 올해나 내년 계약이 끝나기 전에 그를 팔 수 있는 구단을 찾을 것은 자명한 일이다. 리버풀과의 에프엘 카라바 고충 결승전을 앞두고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가장 큰 목표는 손흥민이 토트넘 핫스에서 선수 생활을 마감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이는 손흥민이 조만간 토트넘 마포를 떠날 수도 있을 것이라는 신호를 볼 수 있다. 손흥민은 올여름 토트넘 마스포 에비 십 주년을 맞이한다. 최근 토트넘 마스의 전설적인 선수인 손흥민의 경기력 저하로 인해 그는 일부 팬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있다. 손흥민은 토트넘 스포에서 총 백육십구 골을 넣으며 엄청난 업적을 이뤘고 이천이십일 시즌 프리미어 리그 득점에도 올랐지만 아직까지도 트로피를 획득하지 못했다. 손흥민의 경력의 유일한 오점은 트로피다. 우승을 위해 바르셀로나 등 빅클럽으로 이적하는 논의도 있었지만 토트넘 스포의 일방적인 계약 연장으로 인해 결국 선수의 발목이 잡혔다면서 토트넘 마스포 손흥민 선수와의 계약 문제에 대해 오직 연장 계약 마을 체결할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손흥민 선수는 장기제 계약을 원했으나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물론 이에스피엔이라는 매체의 신뢰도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긴 하지만 손흥민 선수와의 최근 계약 상황에서 토트넘 스포가 정말 보스만 룰이 적용될 시점까지 끝까지 간을 본 것만 봐도 이번 소식이 충분히 팩트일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싶고, 이런 소식이 나올 때마다 토트넘이는 구단은 팀 레전드에 대한 대우가 정말 너무나도 부족하다는 생각이 계속해서 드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년 정도의 새로운 계약은 토트넘이 제시를 해주어야 레전드 선수인 손흥민 선수에 대한 예우를 해주는 아닐까 싶은데요. 아무튼 손흥민 선수도 어느덧 나이가 들어 모장 반열에 올라가고 있고 토트넘에서 시즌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은 분명해 보이는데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아스의 캡틴으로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고 나서 토트넘 아스를 정말 영광스럽게 떠났으면 좋겠고 토트넘 팬들에게 평생 기억될 만한 레전드 선수로 등극했으며 구독과 좋아요, 그 댓글 부탁드립니다.